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승열입니다. 서울시는 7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동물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동물등록 신고를 마친 반려견 소유자는 과태료를 면제해줍니다. 훼손, 분실 걱정 없는 내장형 동물등록도 지원해 동물등록 참여를 활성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동물등록 자진신고 기간은 전국적으로 7, 8월 두 달 동안 실시되며 9월 1일부터 동물등록 일제 단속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현재 동물보호법에 따라 3개월령 이상 개는 동물등록이 법적 의무사항입니다. 동물등록 또는 동물등록 변경사항을 신고하지 않는 경우 최대 100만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되지만, 이번 자진신고 기간에 동물등록 변경 신고를 하면 과태료 부과가 면제됩니다. 동물등록이나 소유자 변경 신고는 가까운 동물등록 대행기관과 각 자치구에서 할 수 있습니다. 유기 및 유실동물 방지를 위해 2014년부터 동물등록제가 전국 시행됐으나 등록 대상 동물을 등록하지 않고 키우는 소유자가 많아 그동안 등록을 하지 못한 시민의 참여를 독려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시는 올해 최초 도입한 내장형 동물등록 지원 사업을 진행 중으로 동물등록을 희망하는 시민은 가까운 참여 동물병원에서 10,000원만 부담하면 내장형 동물등록도 가능합니다. 나백주 서울시 시민건강국장은 동물등록은 반려동물의 유기 및 유실을 방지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라며 이번 동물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활용, 과태료를 면제받고 동물등록에 적극 참여해 동물사랑을 실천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백승열이었습니다.